IT보안 분야 같은 경우에는 해킹의 원리나 이런 부분들을 좀 파헤쳐서 해킹들에 의해서 발생한 사고들을 잘 대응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결국에는 핵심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네, 저는 현대오토에버 모빌리티 교육에서 IT보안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조병욱 강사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IT보안 분야를 익히기 위해서 들었던 이 이론적인 내용들과 기초적인 내용들, 이런 부분들이 실무 때도 사고력을 좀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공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호기심이 많은 친구들 있죠. 그런 친구들이 이제 잘 맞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해킹이라고 하는 게 1시간 만에, 2시간 만에 되는 해킹은 거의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원리들을 좀 파헤치고 좀 탐구하고자 하는 능력이 있었던 친구들이 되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보안 관제나 사고 대응, 모의 해킹, 모든 이 직무에서도 어느 정도는 알아야 할 내용들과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들이 거의 좀 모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직접 뭔가를 구축해 보거나 공격 기법들을 좀 하나씩 공격을 좀 해본다거나, 이제 사고를 분석하고 대응할 때도 실제로 이제 사고가 발생한 환경, 가상의 환경을 좀 이제 분석을 하는 그런 이제 실습형 교육들이 좀 꽤 많습니다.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은 이제 또 이제 좀 많이 좀 걱정을 내려놓으시고 도와줄 옆에 친구들과 그리고 이제 능력이 출중한 강사들이 또 있으니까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